안녕하십니까, 고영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적용학습 현대소설 육 강 황순원의 너와 나만의 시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황순원 작품은요, 아까 전에 제가 저 서두 저기 앞쪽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렸을 것 같은데 의외로 잘 안 나온 작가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현대소설 삼 강에 있는 현진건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는 이 황순원 작품도 충분히 나올 만한데 희한하게 잘 안 나왔어요. 오히려 이제 그 어, 요 황순원 작가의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이 더 많이 나왔고 오히려 이 작가는 잘 안 나왔다고요. 그래서 이제 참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는데 최근에 나온 게 이제 이천십칠 학년도 구월 평가원의 독짓는 늙은이라고, 독짓는 늙은이라고 한 편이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많이 나와야 돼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 많은 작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요 작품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 나올 수 있는 요소들도 많고, 어, 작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도 좀 이렇게 구체적이어서 그래서 여기는 이 작품도 정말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현대소설 지금 앞에 있는 강의, 강들은 다 중요한 작품들이에요. 다 중요한 작품들. 언제 수능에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작품들 이 쭉 지금 열거되어 있으니까, 어, 작품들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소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시대 배경은 뭐냐면 육이오 전쟁 중이에요. 육이오 전쟁 중이야. 중후도 아니고 중이에요. 전쟁 중이야. 도망가던 중입니다. 퍼뜩 현중이의 눈에 주대위의 허리에 매달려 있는 권총으로 갔다. 자, 현중이의 눈에 주대위의 허리에 있는 권총으로 갔습니다. 자, 왜 권총으로 갔냐 하면 이유는 그거예요. 지금 주대위가 다리를 부상당한 상태야. 그래서 지금 모두 세 사람, 주대위, 현중이, 김일등병 이렇게 세 사람이 도망가고 있는데 주대위가 다리가 지금 다친 상태니까 이 사람을 지금 둘이서 번갈아가면서 업어가면서 지금 도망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도망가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가뜩이나 지금 여기는 이 사람을 업고 가야 되니까 얼마나 더 힘드니. 그러니까 권총으로 눈이 간 건 이게, 이게 뭐 주대위를 죽이겠다라는 것보다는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되면 주대위가, 주대위가 스스로, 아이고, 스스로, 스스로 죽어주기를, 죽어주기를 바라는 거야. 너무 힘드니까. 근데 바라고 있는데 그러는 그 앞에 또다시 꿈의 장면이 나타났다. 자, 여기 이제 꿈이 나와요. 이 꿈은 결국에 뭘 얘기하는 거냐면 현중위 자신의, 자신의 죽음을 암시하는 꿈인데 요거는 이제 후반부에 제가 정리할 때 다시 한번 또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게요. 꿈을 꿔 여기서. 자, 이게 꿈의 내용이야. 한결같이 누렇게 뜬 하늘은 황달 뜬 태양이 타고 있고 그 밑으로 한없이 넓게 깔려있는 불모의 황야. 자, 이게 지금 꿈속의 공간적인 배경이에요. 자, 이런 곳을 지금 보고 있는데, 자, 문제는 지금 왜 이런 배경을 묘사했냐면, 첫 번째, 요거는 지금 전쟁 중이니까 전쟁의 어떤 절망적인 상황, 절망적인 상황, 요런 절망적인 상황을 보여주고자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또 그 다음 두 번째, 이걸 지금 이들의 상황에다 집어넣자면 결국 주대위를 업고 가는, 주대위를 업고 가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도 있어. 업고 가는 상황이기도 해. 그래서 이걸 지금 배경묘사를 그렇게 했다고. 누렇게 뜬 하늘. 그 한가운데 그는 땀을 철철 흘리며 서 있었다. 바로 앞에 누렇게 뜬 메마른 흙바닥에 개미구멍이 있어. 자, 여기는 이 개미구멍이란 건 결국에 죽음의 현실이야. 죽음의 현실. 그 개미구멍이 있어. 누런비스한 조그만 개미떼가 연달아 기어나오고. 자, 여기서 조그만 개미떼는 누구를 상징하는 거냐면 첫 번째, 전쟁의 희생자야. 그런데 그 전쟁의 희생자이면서 결국 이 전쟁으로 죽게 되는, 이 전쟁에 의해서 죽게 되는 현중위와 김일등병을 상징합니다. 김일등병. 이 전쟁에 지금 죽어가고 있는 이 두 사람을 상징하는 거야. 그리고 이과의 같은 깃발의 왕개미. 여기서 왕개미는 결국 뭘 의미하는 거냐면 전쟁을 일으킨 권력, 전쟁을 일으킨 권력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들의 상황에 넣자면 이건 주대위예요. 주대위가 주대위를 업고 가다 보니까 이 주대위 때문에 다 죽게 생긴 거야. 그래서 대기하고 서서 자꾸만 목을 잘라내고 있는 것이다. 자, 목을 잘라내고 있는 것이래. 그러면 결국 목을 잘라내는 것은 죽음이죠. 이 때문에 죽게 생겼다고. 마치 그것은 왕개미가 기계적으로 주둥이를 돌리고 있는데 거기 꼭 맞은 속도로 작은 개미떼들이 기어나와 목을 들이고 대고 있는 것과도 같았다. 그리고 목 잘린 개미떼들은 그대로 누렇게 뜬 흙으로 화해버리고 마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에 목 잘린 개미떼들은 이렇게 죽으면 그냥 흙먼지가 되고 만다는 거예요. 흙먼지가 되고 만다. 그러면 이건 결국 허무한 죽음. 죽음이 가지고 있는 이 허무한 죽음, 허무한 죽음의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거기 따라 점점 흙이 높아지면서 거의 그의 정강이 털이 거의 묻히게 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결국에 점점 점점 높아지며 그의 정강이 털이 거의 묻히게 되어 있다는 얘기는 이것이 죽음의 이미지니까 결국 죽음이 점차 다가오고 있음을, 점차 다가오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지요? 여기까지 됐지요? 초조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그는 그곳에 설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다가 문득 그는 개미구멍 한 옆에 따로 뚫려져 있는 쇳구멍을 하나 발견했다. 자, 쇳구멍을 하나 발견해. 여기는 이 쇳구멍은 결국 도망치는 길이야. 도망치는 길을 발견한 거야. 이것만은 꿈속에서는 전혀 없었던 지금 그 자신이 의식적으로 뚫어놓은 구멍이었다. 그런데도 어린, 어리석은 개미떼들은, 그런데도 어리석은 개미떼들은 본래의 구멍으로 나오면서 목을 무수히 잘리고 있는 것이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대로 가다가는, 이대로 가다가는 결국, 결국 죽을 것임을, 죽을 것임을 암시하는 거예요. 현중이는 주대위를 업지 않은 몸이건만 전신에 비지땀이 흘렀다. 이렇게 전신에 비지땀이 흐른 건 첫 번째는 이렇게 다가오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겠지. 이해되겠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일 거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결국 주대위를 배신하고 싶어. 주대위를 배신하려는 것에 대한, 하려는 것에 대한 일종의 부담감이 되겠어요. 됐죠? 해거름 때 세 사람은 구렁이 한 마리를 잡아, 잡아내어, 잡아 구워서 나눠 먹었다. 자, 구렁이 한 마리를 잡아 구워서 나눠 먹었어요. 이건 그만큼 무슨 상황? 절박한 상황임을 알려주는 거야. 절박한 상황임을 알려주는 것. 자, 그 다음. 다 먹고 난 현중이가 되라, 뒤라도 마려운 듯이 자리를 떴어요. 현중이는 뒤라도 마려운 자리를 떴어. 왜 떴냐? 이거 도망간 거야. 이거 도망간 거야. 그런지 좀 만에 주대위가 김일등병에게 말했다. 자, 김일등병에게 말합니다. 주대위가 자기도 여길 떠나게. 자네도 여길 떠나라는 거야. 무슨 말이에요? 그랬더니 현중인 갔어. 기다리다 못해. 자, 여기서 지금 이건 결국에 김일등병은 현중이가 도망갔다는 것을, 현중이가 도망간 것을, 도망간 것을 눈치챈 거야. 특히 여기서 기다리다라는 건 뭘 기다렸냐면 결국 주대위의 자살이에요. 이걸 기다리다 못해 갔다는 거예요. 내가 자살하길 기다리다 못해 떠났어. 사실 현중이는 돌아오지 않았다. 주대위는 김일등병의 시선을 마주 바라보기를 피하면서 자네도 어서 여길 떠나게. 김일등병은 잠시 주춤거리다가 서산에 비낀 붉은 노를 한번 바라보고는 말없이 주대위의 등을 돌려댔다. 자, 말없이 주대위에게 등을 돌려댔다는 거야. 더 이상 들을 필요 없어. 이거죠. 결국 떠나지 않아요. 떠나지 않음을 의미하는 거야. 왜? 여기 있는 김일등병은 따뜻한 인정을 가지고 있거든. 혼자 업고 가는 걷는 길이라 도무지 앞으로 나아가지 않았다. 자, 혼자 업고 가는 게 도무지 앞으로 나아가지 않았대. 왠지 알겠죠? 그러니까 현중이가 없으니까. 그래서 매우 힘든 극한의 상황입니다.
조금 가서는 조금 쉬, 조금 가서는 쉬고 조금 가서는 쉬고 했다. 하루 종일 걸은 것이 십리길도 못 되었다. 그동안 두 사람은 산개구리를 몇 마리를 잡아 날로 먹었을 뿐이었다. 자, 산개구리를 날로 잡아 먹었을 뿐이었대. 아까 전엔 구렁이 먹었는데 지금 산개구리야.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상황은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있어요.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있어. 설상가상이죠. 됐죠? 자, 다음 페이지. 김일등병의 무릎은 굽어지고 허리는 앞으로 거의 숙는, 숙여 기는 신웅을 했다. 이 말은 체력도 다 돼가고 있어요. 체력이 다 되어가는 상황이야. 주대위는 김일등병의 허리가 앞으로 숙는 각도에 따라 그만큼 자기의 생에 대한 희망도 꺾여 들어감을 느껴야만 했다. 점점 죽어가고 있어. 저녁 때쯤 어느 능선을 돌아가라니까 앞에서 까마귀 한 마리가 펄럭하고 날아올랐다. 여기서 까마귀는 결국 죽음을 상징하는 거죠. 깎은 듯한 낭떠러지가 가로질러 놓여 있는 것이다. 여기서 깎은 듯한 낭떠러지가 앞에 있는데 이렇게 가로 놓여져 있는데 이건 결국에 여기서 현중이가 현중이가 떨어져서 떨어져서 죽은 곳이야. 자, 뒤에 떨어져 죽었어요. 발길을 돌리며 김일등은 무심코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거기에 까마귀 두세 마리가 앉아 무엇인가를 열심히 쪼고 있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쪼고 있는 건 바로 현중이의 시신. 여기서 뭘 높이고 있냐면 비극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시체였다. 그리고 첫눈에 그것은 현중의 시체라는 걸 알 수 있었다. 어제 저녁 두 사람을 버리고 떠났을 때와 똑같은, 똑같이 위는 셔츠바람이 아래는 쿤목바지에 쿠나를 신고 있었다. 까마귀란 놈이 시체 얼굴에 붙어서 무언가 쪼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가 이쪽을 보고는 날아갈 기미를 보이다가도 그저 까욱까욱 몇 번 울 뿐 다시 쪼기를 계속 하는 것이다. 시체 얼굴엔 이미 눈알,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시체 얼굴엔 이미 눈알은 없어 떼꾸나니 검은 구멍이 나 있었다. 자, 눈알부터 먼저 파먹었어. 이해됐죠? 그러면 이것이 결국 죽음에 대한 공포, 죽음에 대한 공포를 환기하는 거야. 공포를 환기시켜줍니다. 두 사람은 이쪽으로 와 아무데나 쓰러지듯 들어 누웠다. 현중의 시체를 보자마자 마지막 남은 기운과 기운마저 빠져버리고 만 것이다. 현중의 시체를 보자마자 남았던 기운마저 결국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결국 이것은 삶에 대한 희망이, 삶에 대한 희망이, 희망이 완전히 사라졌음을, 완전히 사라짐을 의미하는 거예요. 잠시 후에 김일등병은 무엇을 생각했는지 일어나 허정거리며 대장곳으로 가더니 돌을 집어 던지기 시작했다. 자, 돌을 집어 던지기 시작했어. 이렇게 돌을 던지고 던지고 한 것은 이유가 뭐냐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당연히 지금 여기는 까마귀를 쳐서 현중이의 시신을 지켜주고 싶은 거야. 지켜주고 싶어요. 요거 하나. 또 하나는 두 번째, 당연히 죽음에 대한 죽음에 대한 일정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어요. 됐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했지만 결국 까욱까욱하며 다시 내려갔어요. 김일등병은 도로와 쓰러지듯 자리에 누워버렸습니다. 당연히 이런 모든 상황에 대해서 절망하고 체념한 거지. 절망하고 체념한 거야. 옆에 누워있던 주대위를 돌아보았다. 그는 눈을 반 감은 채 번듯이 누워있었다. 김일등병은 전에 치열한 싸움터에서는 오히려 잊게 마련이었던 죽음이란 것을 몸 가까이 느꼈다. 내일쯤은 까마귀가 자기네 눈알도 파먹으리라. 그러니까 파먹으리라는 것은 결국에 죽음에 대한 공포, 죽음에 대한 공포죠. 점점점 심화되고 있어. 그러자 그는 옆에 누웠던 주대위가 먼저 죽어 까마귀 눈, 눈알을 파먹으리란 걸 보내는 이보다 차라리 자기 편에 먼저 죽어 모든 걸 모르고 지나기를 바랐다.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하길 바랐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결국 전쟁이 주는 전쟁의 공포와 비극성, 공포와 비극성을 더욱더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먼저 죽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주대위가 죽는 거 말고 내가 먼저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결국 그는 울고 싶어졌어요. 자포자기죠. 그러나 그럴 기운조차 그에게는 없었다. 저도 모르게 홍건이 잠속에 빠져들었던 김일등병은 주대위가 뭐라고 부르는 소리에 눈을 떴다. 자, 주대위가 뭐라고 부르는 소리에 눈을 떴어요. 자, 요거는 이제 새로운 사건 시작된 거야. 새로운 사건 시작. 하늘의 별이 총총 나 있었다. 저 소리를 좀 듣게. 주대위가 누운 채 쇠진한 목안 소리로 포소리일세. 자, 여기서 포소리란 건 주변에 군대가 있다는 얘기네. 그래서 이 포소리에서 삶에 대한 희망을 느껴. 뻥! 뻥! 하고 은은히 들려오는 거야. 김일등병은 정신이 번쩍 들어 상반신을 일으키며 귀를 기울였다. 자, 없어져 가던 삶에 대한 희망이, 삶에 대한 희망이 생겨난 거야. 과연 먼 우레 같은 포송소리가 은은히 들려오는 것이다. 어느 편포입니까? 아군의 포야. 백오십오 밀리미터에. 자, 이 말은 결국에 아군의 포라는 건 근방에 아군의 군대가 있어 라는 얘기와 같은 말이지. 이 주대위의 간발이면 틀림없는 것이다. 그래 얼마나 먼 거리냐 물으는데 주대위 편에서 그렇지만 너무나 멀어. 사십 리는 실이 되겠어. 십 리에 사 킬로미터니까 사십 리는 십육 킬로미터네. 오, 장난 아니야. 그렇다면 아무리 아군의 포라 해도 소용이 없다. 김일등병은 도로 자리에 누워버렸다. 당연히 그런 거리를 이동할 수 없죠. 다시 절망과 체념이 시작됐어.
주대위는 지금 자기는 각각으로 죽어가고 있다고 느꼈다. 이상스레 맑은 정신으로 그게 느껴졌다. 그러다가 그는 지금껏 피해오던 어떤 상념과 정면으로 부딪혔다. 이때 어떤 상념이란 결국 그것은 권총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야. 그럼 이게 이렇게 연결되면 결국 뭐 한다? 스스로 자살을 해야 한다는 거야. 누굴 위해서? 그나마 몸 멀쩡한 김일등병을 위해서. 첫째, 현중이가 밤길을 서두르다가 벼랑에 떨어져 죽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자, 이 말은 내가 죽지 않아서 현중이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책감, 미안함이 있어요. 아무튼 자결을 해버려야, 자, 아무튼 자결을 해버려야 한다고 생각한 거야. 누굴 위해서? 김일등병을 위해서. 이건 일종의 희생정신이 되겠지. 희생정신. 그러면 아무리 지친 김일등병이 하더라도 혼자 몸이니 어떻게든 아군 진지까지 도달할 가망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다. 그런 김일등병을 향해 보소리가 나는 방향은 동남쪽이다. 바로 우리가 누워있는 발쪽 벼랑을 왼쪽으로 돌아가면 된다. 있는 힘을 다해 명령조로 말했다. 그럼 이렇게 명령을 한 것은 자기는 죽을 테니까. 김일등병 혼자라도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권총을 슬그머니 빼었어요. 근데 결론, 죽진 않았어요. 이 다음 이어지는 게 멍멍 개소리가 들려와. 그럼 포소리야 멀지만 개소리는 근처에 인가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결국 이들은 인가를 찾아갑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장면에서 여기는 주대위는 지쳐 쓰러져요. 죽었는지 쓰러졌는지. 그리고 이 소설은 끝나. 자, 여기는 이 소설은 제목이 너와 나만의 시간인데 이 제목 이름만 보면 뭔가 막 사랑 얘기 같잖아. 너와 나만의 시간 뭐 이러는 거니까. 그런데 왜 너와 나만의 시간이란 말을 썼냐면 결국 황순원 씨가 생각하는 이 너와 나만의 시간은 여기는 지금 각자가, 이 소설의 각자가 주체적인 선택, 주체적인 선택을 해야지 위한, 각자가 주체적인 선택을 하기 위한, 하기 위한 결단의 시간이야. 그래서 너와 나만의 시간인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이런 전쟁이라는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상황 속에서 인간 본연의 모습, 인간 본연의 모습을 이 시간을 통해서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현중이가 도망을 가긴 했지만 전쟁의 상황이라면 현중이 같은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어떻게 주대위 저걸 업고 저기까지 가냐고. 그러니까 비록 결말은 죽어서 까마귀한테 눈이 파먹히는 걸 당했지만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고. 그죠? 그래서 이 소설은 첫 번째, 인물의 행위가 대비되고 있어요. 인물의 행위가 대비됩니다. 됐죠? 당연히 현중이야 김일등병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이 소설은 꿈의 상징성이 있는데 이걸 이제 우화적이라 그래. 이거 우화성을 가지고 있다. 우화성, 우화성 가지고 있다 그래. 하는데 이걸 통해서 이야기하는 건 결국 권력에 의한 희생, 권력에 의한 희생을 강조하는 겁니다. 알겠죠? 됐지? 그 다음 세 번째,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어떤 상징적 소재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를테면 까마귀는 죽음을 상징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에 포소리는 뒤에 개소리도 나와. 이 개소리는 이 뒷부분에 나와요. 뒷부분에 나오는 거. 요거는 삶에 대한 희망을 상징합니다. 요런 상징적 소재를 사용했다는 것도 특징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 간결한 문체를 사용했어요. 문제가 문장이 매우 짧아요. 이렇게 간결한 문체를 사용했는데 이건 이 소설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긴장감을 고조시키기 위한 겁니다. 됐죠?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자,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A나 B인데 이거 결국에는 둘 다 A는 누구 생각? 김일등병의 심리, B는 누구냐면 주대위의 심리를 드러내는 거라서 하는데 문제는 이 소설 모두 삼 인칭이지. 그래서 이야기 외부의 서술자란 건 삼 인칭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들의 내면의식을 보여주는 거니까 정답은 사 번. 이 번 윗글의 내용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왜냐하면 주대위는 현중이가 도움을 청한 게 아니라 도망갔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도망갔다고 생각하는 거. 자, 삼 번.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정답은 사 번인데 리을에서 불안과 비극을 야기하는 원인을 인간다운 삶과 연결지어 받아들이려는 김일등병의 인식이 나타나다 했는데 여기서 지금 리을은, 자, 리을이야. 리을은 반짝 번쩍 들었어. 이거는 결국에 이걸 원인을 이거를 받아들이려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 삶에 대한 희망을 느꼈기 때문에 벌떡 일어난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 이 번 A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했어요. 여기서 A인데 A는 꿈의 장면이야. 꿈의 장면. 꿈 얘기하는 거야. 꿈은 뭐 한다고? 결국에 도망가는 걸 암시하는 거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요 소설 했고요. 이 소설 중요하니까 작품 내용 잘 정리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